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아, 제가 하나요? 노멀? 그냥 노멀로 하면 되는 거죠? 그럼 노멀로, 네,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다이맥스까지 해야 된다고요? 응? 왜요? 뭐 잘못했어요? 뭐지? 나 뭐 잘못했나? 뭐지? 나 잘못했나? 다이맥스. <clears throat> 아, SM0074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오, 다이맥스다. 어, 저 처음이야. 시청자 참여냐고요? 맞아요. 일단 그러고 있어요. <laughs> 낭, 카드. 이거 아까 룰 보니까 50레벨로 서로 맞춰지던데요? 뭐야. 어라? 어라, 방금 뭐가 지나갔지? 잠깐만. 눈을 좀 비벼야겠는데? 뭐가 쑥 지나갔는데? 가라, 뮤츠! 상대는 아주 좀 거대하군. 섀도우볼. 아, 지금은 제가 너무 약해서 2대1로 하는 중인데 아마 큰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. 다음에 해도 되냐고요? 아, 일단 순서가 있어요. 지금 형마님 다음에 751님이 계시고, 그 다음에 기다려주시면 제가, 예, 맞춰드리겠습니다. 예, 룰은 저라는 엄청 최약체를 감안하시고 해야 돼요. 방금 보시면 알겠지만, 예, 지금 보시면 알 거예요. 예, 보시면 아셨죠? 2대1로 쳤습니다. 예, 이거 감안하시고 저한테 좀 맞춰주시면은, 예, 감사하겠습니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어두워졌네요. 어우, 벌써 방송 3시간 반 이상 했네. 무슨 일이죠? 뭐야? 얘 아까 그 간지다. 오, 간지 대 간지가 만났어. 자, 그럼 이제 갑니다잉. 뭐야? 얘도 이게 돼요? 뮤츠가 다이맥스가 되네? 뭐야? 빼셨어. 제라오라가 뭐야? 제라오라? 얘 처음 봐. 저건 무슨 포켓몬이에요? 저것도 전설 포켓몬이에요? 저 처음 보는데? 제라오라? 와, 뮤츠가 저거 되네? 다이맥스가? 아, 환상 포켓몬. 영화관에서만. 나도 좀 주지. 영화관. 다이사이코. 영화를 얻어야 얻을 수 있는. <laughs> 아야. 뾰로로롱. 오, 좋아요. 한 마리 쓰러뜨렸어요. 드디어 제가 한 마리 쓰러뜨렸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솔가레온 누구야? 뭐야, 이 빨강이네? 난 얘로는 또 처음 보는데? 잘 모르겠다. 할로? 나 불러왔어. 어떡해. 어? 뭔가 이번에 영화 나오는데 보면은 자루도랑 이로치 세레비? 얘 누구야? 얘 전설 포켓몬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? 아무리 봐도 강해 보이는데? 한국은 안 정해졌어요? 아, 그래요? 아, 뭐야, 피가 깎인다. 뭐야? 쉣.
전설 1호치라고요? What the. 와, 왜 이렇게 거대해 보이지? 섀도우볼! 섀도우볼! 뭐라고요? 화방을 하고요? <laughs> 이번에 섀도우 나온데. 화방을. 섀도우볼. 아, 안 돼. 죽는다. 예정된 죽음. 아, 쾌청 상태예요? 죄송해요. 제가 그런 것조차 몰라요. 누굴 써야 돼? 아, 쾌청이면 불이면 얘를 써야지. 그치. 저 이제 하나 알았습니다. 예. 어? 어라? 다행히 안 죽었어요. 오, 전설을 쓰러뜨렸어. 이거 킹능성 있습니다. 아무리 6대3이라지만 제가 받은 아이들은 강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키우지 않았지만 <laughs> 가능합니다. 이거 뭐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는 너무 간지가, 얘도 간지가 너무. 얘는 또 어디야? 얘는 누구야? 디디 레디어트. 어? 뭐야? 오! 게스! 오라 오라 오라. 오. 뭐야? 뭐지? 방금 뭐가 번쩍했어. 지옥 찌르기. 나 죽어? 좋았어. 그럼 내 비밀 병기를 꺼내야겠군. 어? 두랄루돈? 나 갸라도스. 빨간 갸라도스. 물어. 어라? 뭐지? 필살기인가? 뭐야? What? 이겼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자, 한번 가보시죠. 하얀 카드 vs 유미. 아, 참고로 이거는 일본 계정이라서 그냥 하얀 카드라 지은 거예요. 한국 계정은 검은 카드예요. <laughs> 찌르성게 대 석탄산. 뭐 전기 타입인가 보네. 다이맥스로 가봅시다. 갑시다. 기선제압. 예. 오, 뭐야. 얘 거다이였구나. 모습이 바뀌었네. 오, 개멋있어. 개커. 거대 괴수야. 오. 어? 다이맥스 벌써 하면 안 된다고요? 이게 이 포린이가 알 수 없는, 뭐야. 개 아픈데? 아, 쟤 물 타입이에요? 아이고, 망했네. <laughs> 아, 전기예요? 아, 근데 물도 쓰는 거구나. 나 HP 회복이야. 다음은 이거다. 너. 루차불? 뭐야? 루차불이라는 애가 원래 저랬나? 뭐야? 작아졌군. 도깨비불이 뭐였지? 왜 얘는 그게 없어? 왁. 한방 컷.
누굴 내보내지? 뭔가 락커 느낌. ODW 어서오세요. 근데 기왕이면은, 예, 존칭, 예, 존댓말로 부탁드립니다. 안녕은 너무, 예, 반말이 되니까요. 오버드라이브! 뭘 드려? 이게 뭐야? 틀깨기? 오버드라이브. 효과가 없어. 네, 아무튼 어서 오시고요. 뭐야? 효과 없는 게 왜 이렇게 많아? 바꿔야겠는데. 아무래도 좀 효과가 하나라도 있어야지. 포켓몬 말고 닌텐도 게임이 또 있냐고요? 아, 죄송해요. 제가 닌텐도 게임이 많이 없는데. 뭐야, 뒤졌네. 갖고 있는 지금 닌텐도 게임이 포켓몬 소드랑 포켓몬 렛츠고랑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이렇게 세 개예요. <laughs> 나머지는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사요. 가라 계룡몬. 다른 것도 해보고 싶긴 한데, 예, 없어서. 뭐야, 크로스 촉. 뭐야, 버텼다. 크로스 촉. 그리고 아까 무슨 온라인 멀티 되는 거 결제했는데 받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 게임은 무슨 한 38시간 걸려요. 냉동 펀치. 어라? 다이맥스? 어머나, 갑자기 커졌다. 당해버렸어.
다음은 얘로 갈까? 이번이야말로 오버드라이브. 와. 뭐야? 공격이 올라갔어. 오! 오! 가능성이 있어. 방전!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제 포켓몬 표정이 너무 좀 그래요. <laughs> 와우! 근데 화상은 노리지도 않았는데 생각지도 못한 효과가 나왔어. 아, 0074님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재밌었어요.